안녕하세요. 다육이는 내 운명입니다. 아이고야, 지금 밖에 비가 엄청 많이 와요, <laughs> 여러분. 와, 이 ASMR도 장난 아니네요. 저번에 ASMR로 그 쇼츠를 한번 찍었더니 엄청 인기가 많더라고요. <laughs> 아, 한번 더 찍을까 봐요. 자, 오늘 식재할 애기는요. 자, 이거요. 오, 화면 가득. 이게 너무 이쁘죠? 이게 러블리 로즈입니다. 바로 이렇게 생겼습니다. 탐스럽지요. 사실은 저에게는 못생긴 러블리 로즈도 있답니다. 근데 얘를 진짜 물 잘 주고 햇빛 잘 드는 곳에다 놔뒀었거든요. 근데 그 못생긴 애는요, 해도 별로 없고 물도 별로 안 주고 그래서, 왜냐면 그 거리대 그 뭐야 구석에다가 좀 놔뒀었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아이가 잘 못 자랐던 거죠. 자, 오늘 약간 이제 들어갈지는 모르겠어요. 이제 들어가게 심어 볼 건데, 요거 호호 공방분에서 나온 건데 굉장히 가볍습니다. 물구멍도 엄청 이렇게 큽니다. 요거 이제 모모다육에서 구매를 했었어요. 근데 저번 시간에 제가 그 아모르를 심어놨는데 너무 이뻐가지고 아이고야 얘 진짜 너무 이쁘다 해가지고 지금 또 심어보고 있습니다. 자, 요거 놔두고 이제 뽑아볼게요. 자, 이거 사실은요 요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목대가 요만큼 나왔는데 아직 분갈이를 해주기에는 조금 아까운 그런 정도였는데, 얘가 세상에 요렇게 생겼던 것이 그 위에서 화분이 제가 그 뭐지 선반이 좀 베란다 환경이 좀 열악하잖아요. 좁잖아요. 그래서 얘가 그냥 딱 그 화분이 떨어지면서 얘로 위에로 떨어진 거예요. 그래서 이게 댕강 이렇게. 그래서 이 아이를 이제 따로 놔뒀다가 이제 식재를 하는 건데요. 지금 문제는요, 지금 이 아이들이 이렇게 이제 뿌리가 자라고 있어요. 그래서 여기를 적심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요거는 그냥 우선 유지하고 여기서 자구가 나온가 안 나온가 그냥 좀 시험적으로 좀 보려고 합니다. 자, 적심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적심하기 전에 뭐를 해야 된다? 소독. 자, 요렇게 수압을 이용을 해서 이제 알코올 솜이에요. 그 적심할 거를 소독할 건데, 사실은 아까 했어요, 소독. <laughs> 근데 또 영상에는 언제 올라갈지 모르니까 여러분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한번 닦아내면은 이 알코올기가 자, 세균을 자, 죽입니다. 그 다음에 요걸 가지고 적심을 할 건데, 지금 보시면 자, 요 정도 심으면 될 것 같죠? 요 정도 이렇게. 자, 요것도 요 정도, 이것도 요 정도, 이것도 요 정도. 자, 뿌리, 어머, 다 보이고 있어요. 지금 보여 안 보여요? 자, <laughs> 뿌리가 다 중간중간 나 있어요. 그래서 얘는 살짝 말려가지고 이제 바로 심으면 될 것 같긴 한데, 자, 그렇습니다. 요거는 그냥 2두짜리였어요. 근데 이 세상 2두짜리가 이렇게 그렇게 됐답니다. 얘는 그냥 우선 붙여 놓을까 봐요, 아직까지는. 자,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러면 이걸 그 대구에 그 당근토끼님이 이제 알려준 건데요. 그 언니도 이거 그냥 적심해갖고 얘는 버리려고 그랬대요. 근데 그게 그 농장 사장님이 여기서 자구가 뽀글뽀글 나온대요. 그래서 얘 버리지 말고 그냥 키워라 라고 했대요. 그래서 저도 한번 해보려고 한답니다. 그냥 이대로 놔둬 보려고요. 자, 어머나, 이렇게 하엽도 있습니다. 근데 이렇게 오늘 바로 했는데 심어도 될까 싶습니다만 심겠습니다. 저 왜냐면 지금 며칠 못 와요, 캠핑장에. 그래서 얘를 너무 꼬들꼬들 말리면 이 나 있는 뿌리들이 안 될 것 같아요.
마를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얘를 좀 이렇게 좀 손질 좀 하고, 자, 봐봐요. 얼마나 탐스러운가 보세요. 세상에. 요렇게 요래 생겼습니다. 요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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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래. 진짜 요 목대 굵은 것 좀 보세요. 진짜 러블리로즈는요, 물 말리면 안 돼요. 많이 많이 주세요. 진짜 물 많이 줘도 뭐랄까 탈이 없습니다. 대신 건강한 러블리 로즈일 때 얘기예요. 건강하지 않으면 러블리 로즈도 약간 목대가 약간 잎을 잘못 따거나 그러면은 기스가 나는 걸 뭐라 그러지? 손상이 있어요. <laughs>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 목대에 아이들 생잎 뜯을 때 조심하셔야 되고, 자, 아이들 러블리로즈를 예전에 경험상 만약 10개를 식재를 하잖아요. 합식을 하면은 하나 또는 2개 정도는 이렇게 아파서 가기도 하더라고요. 근데 뿌리가 제대로 안 나서 그렇겠죠. 아무래도 지금 와서 보니까 그래요. 자, 요렇게 이거 살짝 버려볼게요. 요거 여기다가 할 건데, 자, 짜잔! 요거 엄청 큰 깔망 깔아놨어요. 잘라놨어요. 자, 저번 시간, 어이구야, 조금 크네. 저번 시간에 요걸 <laughs> 깔망을 깔았는데, 와, 뽕 빠져버리는 거예요, 깔망이. 그래가지고 엄청 크게 미리 잘라놨답니다. 자, 숯불. 숯불을 쓰는 이유가 뭔가요? 네, 이유는 없습니다. 그냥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무게도 있고요. 흙이 또 너무 많이 들어가면 영양이 또 과다한 것도 싫고, 또 이제 뭐라 그러지? 걸이대에 또 잘 놔두잖아요. 그래서 이 무게를 조금 더 생각하는 편입니다. 그래서 그렇습니다. 자, 요거를 꽂아 심기를 해야 되겠죠? 아, 자, 어떻게 할까? 이렇게 흙을 더 채우겠습니다. 이만큼 채우고 나서, 자, 얘를 이제 살짝 밀어 넣는 거죠. 자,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흙을 살짝 이쪽으로 가. 그 다음에 또 이 아이는 또 여기. 자, 비슷한 아이로 이렇게 맞췄어요. 자, 이렇게. 그러고 나서, 자, 가운데는 겁나 크고 이쁜 애를 놔둘 거예요. 자, 가운데는 겁나 크고 이쁜 애, 너 열로 와.
와, 어떡해. 얘 다 심겠어요? <laughs> 자, 심을 수 있을까요? 자, 누구한테 물어보는 거니? <laughs> 자, 우선은 요렇게. 자, 앞에도 좀 큰 애가 와보렴. 자, 이쪽도 좀 큰 애가 와보렴. 자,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이쪽은 너가 와보렴. 자, 이렇게. 자, 이쪽은 너가 와보렴. 자, 이렇게. 자, 이렇게. 자, 러블리 로즈를 심게 하는 방법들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우선은 그때그때 상황을 좀 본답니다. 자, 지금은 이렇게 그냥 모양을 먼저 만들었네요. 그러고 나서 모양을 먼저 만들었고, 자, 움직이는 애들은 이따 꼬지로 고정을 좀 해볼게요. 자, 우선은 자, 꼬지를 갖다 놓고 지금 너는 여기 있어야 돼 라고 수형을 만들어 놓습니다. 자, 요렇게 너는 이 자리가 네 자리야. 자, 요렇게. 자, 너는 여기가 네 자리야 하고 또 이렇게. 자, 또 너는 이 자리가 네 자리야. 이렇게. 우선은 자, 요렇게 하고 나서 자, 공간에 또 애기를 넣어 볼게요. 자, 애기를 넣어 보겠습니다. 자, 러블리 로즈가 이렇게. 자, 여기도 이렇게. 저 깊은 곳까지 안 들어가면요, 이렇게 미세요. 흙으로 저 밑으로 막 모아가지고요, 저쪽으로 갖다 보내세요. 자, 다시 콩콩콩콩콩콩. 자, 그래서 보세요. 지금 얘네들 다 고정이 됐잖아요. 요거 상태에서 이제 흙만 또르르 심어주면 돼요. 애기 수형을 안 움직이게 잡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꼬지를 이용해서 원하는 위치, 원하는 수형으로 고정을 한 다음에 그러고 나서 그 다육이를 심어도 된답니다. 자, 이거는 저의 스승님이 가르쳐 준 건데 갑자기 생각이 났습니다. <laughs> 자, 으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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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깊이 파 묻어 보겠습니다. 으짜. 자, 이렇게 좀 더 들어가야 되겠죠?
어디 한번 수영 먼저 보고. 자, 아니야. 이 정도면 괜찮아. 자, 이렇게. 그러면 이 아이도 꼬지로 고정을 좀 해볼게요. 자, 꼬지. 꼬지로. 조심해야 되는 게 꼬지가 뾰족하니까요. 꼬지로 꼽다가 다육이를 빵꾸 낼 수 있어요. <laughs> 진짜 조심하세요. 저 그런 실수를 많이 하기 때문에 알려드리는 거예요. 자, 이렇게. 어머나, 괜찮다. 자, 이렇게 여기도. 자, 지금 다육이가 움직일 만한 애는 없어요. 그래서 지금 가운데 아이가 이제 혹시라도 뜰 수가 있잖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흙을 가운데 쪽으로 계속 보내주는 겁니다. 네, 저쪽으로 보내주는 겁니다. 그래서 보냈기 때문에 여긴 부족하니까 다시 또 흙을 또 채워줍니다. 이렇게. 자, 오쿠. 우후, 와, 이쁘다. 뒤로 봐도 이쁘고 앞으로 봐도 이쁘다. 큰일 났네. 이렇게 이쁘면 어떡하라는 거지? 자, 그쵸? 괜찮죠? 자, 이렇게. 어머나, 어떡해. 진짜 이뻐. 자, 이렇게. 자, 다 심었습니다. 제가 화면으로 보여드릴게요. 그러면 더 알아먹을 수 있을 거예요. 짠! 짜자잔! <laughs> 이렇게 심었어요. 짜잔! 요 호호 공방부인데요. 자, 아이들이 안 움직이게 다 잘 심어졌고요. 지금 이것이 꼬지가 아이들을 고정하는 역할도 해주고요. 수형을 잡을 때도 움직이지 말고, 내가 손이 두 개밖에 없잖아요. 하나는 잡고 하나는 해야 되는데 자꾸 자꾸 움직이니까 얘가 내 두 번째 손, 세 번째 손 역할을 해주는 거랍니다. 자, 이렇게 한번 심어봤어요. 오늘 영상도 유익했으면 구독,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